스윙. 어머, 무서워. 여기
멧돼지요?
멧돼지는 아니고 맨살 비슷한 아이가 막 달려오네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머리가 들 말라가지고 이렇게 잠깐 해주고.
어머.
<laughs> 올챙이, 올챙이. 올챙이 어쩔 거니? 오늘 아추 나왔다며?
맞아요.
완전 아추베르비 드라이.
추웠어요. 아, 추웠어요.
근데 수은이가 추워하길래 왜 이렇게 추워하냐 하니까 아이스크림 3번이나 먹었다고. <gasps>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예? 세 번이요?
응. 뻥이야?
아닌가? 세 번인가? 하나, 둘, 셋. 세 번이네요.
근데 남겼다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야.
저는 한 입 주셨어요.
어.
초코시럽 완전 많이 뿌리셨어요.
그렇다고 하더라고. 예, 그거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벌써 1분이 지나갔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오나오 2탄이고요. 은경이가 위험하니까 이런 배경으로 넘어갈게요.
안녕하세요.
조명이 비슷한데 여기가 더 낫네요.
추워, 추워.
뭔지 아시죠?
너무 추워.
어떠십니까?
추워요.
아, 추운 건 괜찮습니다. 오늘 오나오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잠시 타임. 숟가락. 일단 맛볼 건데요. 제가 이거를 다 못 먹기 때문에.
아니죠.
아, 저 왜 저래. 그릇을. 런경아! 의자 앉아도 돼? 의자, 의자.
예.
예, thank you, thank you. 런경이 의자 협찬 받았습니다. 제 거는 농약이 묻었어. 네. 자, 방금 카톡이 와서 카톡 한 판 읽었습니다. 자, 이제 테스트를 해볼게요. 첫 번째 타자. 블루베리 비피더스로 추정. 두 번째 타자. 오씨, 이게 블루베리인가? 아, 딸기. 아. 와, 블루베리다 이게. 근데 이게 주말 동안 방치됐거든요. 먹어도 될지 잘 모르겠지만. 이거는 엄청 두유인데요. 이렇게 그냥 고체 덩어리가 돼버렸네요. 오트밀을 많이 넣었거든요. 이거는 두유나 뭐, 아, 냄새가 엄청 구수하네요. 그런 걸 첨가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. 이걸 어떻게 먹지? 아, 숟갈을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. 자.
으쳐, 으쳐, 으쳐. 오. 자, 뭐부터 먹어볼 거냐면 이거 딸기 요플레거든요. 맞을 거예요. 근데 이거 썩은 거 아니겠지? 근데 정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실크가 뚝 떨어지는 비주얼이거든요. 이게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는지 잘 아시는 분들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 너무 충격적이고 제가 사실 달달한 걸 여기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그래서 맛이 심각한 걸 수도 있거든요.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다. 이걸로 먹고 이걸로 덜겠습니다. 좋은 생각이죠. 이미 이건 됐으니까 이렇게 먹고 이거 이렇게 다음부터 이렇게. 아! 이거 그거다! 딸기 요플레가 아니라 지연이가 준 문경 오미자 두유? 무설탕 문경 오미자 두유를 넣은 건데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뭔가 발효된 냄새와 맛이 났군요. 그 다음 타자. 블루베리 비피더스 나온 거 이렇게 옮겨서 비피더스가 들어가면 뭔가 오묘하게 양맛 비스무리한 게 나면서 인공적이면서 좋지 않습니다. 좋은데 안 좋아요. 그 다음 마지막 타자 두유. 두유를 다들 많이 넣으시더라고요. 고소하니 맛있네요. 근데 지금 토핑 아무것도 안 넣은 상태라서 꿀이랑 얼린 바나나랑 두유가 맛있네요. 두유는 조금 덜어서 이렇게 같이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다.
자, 곤방 왔죠잉. 이 바나나는 또 제가 손수 손질한 거예요. 일단 카톡 확인했습니다. 꿀을 넣어주고요. 어차피 이거는 다 먹을 거예요. 이것만, 이거 뭐지? 두유만 조금 먹을게요. 이게 두 통을 먹으면 굉장히 턱이 아프더라고요. 방구 싸는 소리 아니고 꿀이 쏙 싸는 소리입니다. 꿀 한 숟갈 넣겠습니다. 무설탕에 당 첨가. 얘 꿀이 들어가면 확실히 맛있어지더라고요. 역시 꿀이 최고다. 그 큼큼하고 뭔가 안색이 안 좋아 보이지? 얼굴도 심각하고. 하여튼 먹어볼게요. 왜 별로지? 너무 단가? 긴급하게 옆에 테이블로 이사시키겠습니다. 비피더스 희생하겠습니다. 그러면 꿀을 이번엔 적당히 넣어가면서 할게요. 원래 제가 한 숟갈씩 안 넣거든요. 한 팡, 두 팡, 세 팡, 넷, 다섯, 다섯 방울. <laughs> 다섯 방울 넣었습니다. 이 정도면 한 숟갈인가? 하여튼. 자, 이 아이들도 섞어서 맛있네. 바나나 긴급 수혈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한 주먹 웅쿵. 이거 다시 시도. 바나나가 들어가면 또 다르니까. 바나나가 킥이더라고요. 과일이. 이거는 그냥 바나나를 먹는데 따라 들어오는 느낌? 맛있다, 맛있다.
여기 꿀이 이렇게 뭉치어요. 뭉치스. 이걸 어떻게 떼내지? 하나를 잘라서 뭔가 맛이 애매해요. 우유 첨가. 이렇게 <laughs> 점점 양이 늘어납니다. <laughs> 이 두유는 닫아줄게요. 아마 제 생각에 오늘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보통 사람들이 이거 한 통만 드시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소식자가 안 돼서 영상이 벌써 10분이네요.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예, 두 통은 기본으로 먹어야 돼요. 근데 두 통 먹으면 턱이 아픕니다. 이게 오트밀이 뭔가 질깃해가지고. 근데 타임랩스로 봅시다잉. 스크린.